아, 이쪽으로 가면은 온실이 있다고 그러네요. 여기가 제주도예요. 제주도 온실이 있어요. 여기 제주도 서귀포시 온실에 갔다가 여기 어디라 그랬죠? 백석. 아니 그게 아니고 카멜리온인가?
서산에다 차 갖다 놓고.
아, 여기가 뭐 서귀포시 뭐 카멜리온이라고 그랬나 뭐라 그랬나 그랬나 잊어버렸네요.
네, 내일 하루만 저희가 쓴다 그러고 차는 알아서 갖다 주고 가져오고 갖다 주면 되죠. 네, 네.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내가 좋아하는 색깔.
야, 잠깐만, 잠깐만, 언니. 언니, 언니.
여기. 와, 내가 좋아하는 색깔의 꽃입니다. 최순애가 엄청 좋아하는 색깔.
그냥
바이올렛 칼라.
지그재그로 똑바로
바이올렛 칼라.
편하게 좀.
제가 엄청 좋아하는 색깔이네요.
그래. 찍어드려요.
아니요, 그냥 이렇게 자꾸만 계세요. 잠깐만.
자.
보이죠, 저?
몰래 안 보이는데.
안 보여요? 안 보이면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어디 갔는데? 없는데. 밑으로. 좀 찍어줘봐, 경례가.
그냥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들고 계세요. 그냥 만지지 말고.
들고 있어. 찍혀요?
네, 아니요, 그냥 놔두시면 제 얼굴만 나와요?
예, 나와요.
제 얼굴 보여요?
예.
되는 거예요. 제가 이 꽃 색깔을 엄청 꽃은 안 나와요?
꽃은 안 나와요. 예.
전체 다 나와야 되는데.
서 있으면 안 나오지 이게.
그러면 앉아 있으면 나와요?
이렇게 해야 나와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버렸다. 아, 작품 버렸다. 버려야 돼. 이거 삭제.